배알미동 가는 콜인데 배알미동이 어딘지를 모르겠네. 외진 곳인가?
정답입니다.
에이씨, 법인콜이네. 이거 밑으로 가는 길이네? 좀 무섭네. 오, 뭐야 이거? 아씨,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오늘 고생하네. <laughs> 자꾸 나니까 법인콜이에요. 그래서 아, 짜증나 이랬거든요. 전동휠 킥보드 <laughs> 써있어요. <laughs> 제 차 트렁크에 위페드 한 대가 있거든요. 거의 한 달 가까이 된 상태에서 콜을 탔는데도 콜을 잘 준다. 사나이모빌리티 어플이 좋아서 그런가? <laughs> 막 열애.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6시 55분입니다. 어제는 2인 1조를 한번 해봤고 오늘은 장비를 타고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추워졌네요. 조금 추워진 걸 알아가지고 제가 바지도 기모 바지로 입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 춥네요. 아, 이게 15도면은 15도에 맞춰서 입는 옷이 따로 있는데 그것보다 살짝 얇게 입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오늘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나왔으니까 천천히 달리면 되죠. 뭐 빨리 달릴 필요 없어요. 저는 일단 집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콜이 마땅한 게 없어서 고민하다가 한 30분 정도 그냥 유튜브 보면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드디어 이제 콜을 하나 잡고서 스타트를 해봅니다. 자, 첫 번째 콜은 여기 저희 백운호수 여기 아파트에서 그 하남 미사역 쪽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아마 한 운행 시간은 40분은 안 걸릴 것 같고요. 바로 여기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출지 착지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순수익 20만원을 목표로 한번 달려볼 텐데요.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은 오랜만에 나왔고 어제처럼 2인 1조가 아니다 보니까 제 패턴대로 일하는 패턴대로 한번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 같이 함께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콜로 하남 미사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42분이고요. 미사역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광주 송정 가는 게 25,000원에 떴다가 30,000원으로 업되긴 했는데 이건 최소 35,000원짜리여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거지만 요거는 잠깐 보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자, 여기 오면은 미사역 쪽에서 콜이 나오긴 하지만 저기 약간 외진 곳까지도 저는 봐야 되기 때문에 한 3km 정도는 라이딩을 할 생각으로 콜을 한번 볼 예정이고요. 지금 역삼동 가는 게 29,000원짜리가 하나 뜨기는 했는데, 어찌됐든 일단 미사역 쪽 라인으로 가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선을 넘네?
자, 미사역 쪽 오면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올라가는 콜들, 의정부나 양주, 남양주 올라가는 콜들은 많이 떠요. 근데 내려가는 콜은 그렇게 많이 뜨질 않기 때문에 내려가는 게 뜨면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요즘엔 버스 정류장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요런 데서 대기하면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지금은 쾌적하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7분이고요. 저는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강일역에서 뜬 콜을 잡았는데 배알미동 가는 콜인데 배알미동이 어딘지를 모르겠네. 외진 곳인가?
정답입니다.
아, 완전 외진 곳이네. <laughs> 어디 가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잡았네. 하나만 보고. 배알미동이 조금 외진 곳인데 다시 나와야 되는 건데 이게 맞나? <laughs> 가는 게? 뭐 그냥 장비 있으니까 라이딩 한다는 생각으로 나오면서 스타필드 쪽으로 나오면 되겠죠 뭐. 모르겠다 나도. <laughs> 암튼 손님한테 갔다가 하남 배알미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2km 떨어져 있고요. 뭐 금방 가죠. 배알미동 이거 원래 가면 안 되는 콜 같은데 현금 콜이니까 뭐 팁이라도 나올라나?
Nope.
장비 있으니까 가지 아니면 갈 수 있는 게 아니네요. 사나이님들, 그러면은 이번에는 배알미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35분이고요. 여기 지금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무슨 카페네요. 카페인데 아무것도 없어. <laughs> 요 건너편 쪽은 팔당댐 쪽이어가지고 닭발집 많은 데가 저긴가? 오, 무서워. 아, 여기 길도 왜 이래? 여긴 끌고 가야겠구만. 구림장어에서, 구림장어가 뭐지? 어디지? 지금 구림장어라는 곳에서 콜이 떴는데 구림장어가 제가 있는 곳에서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요거 잡을까? 9시 콜인데 개포 우성아파트 여기 바로 앞에 창우동에서 뜬 콜인데 화곡동 가는 게 45,000원인데 운행시간이 1시간 10분 찍혀요. 뭔 일 있나?
패스.
개포 우성 4차? 요거 가는 게 낫겠는데요? 개포 우성 4차 가는 게 48,000원. 뒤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 이거 9시 출발 22분 남았는데 키워서 갈까요? 그냥 갈까요? 이 단체 콜인데 이거 법인 같진 않고 착지는 좋은데 그래, 이거 가자. 다시 돌아가야겠네, 뒤로. 저 안쪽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구림장어라는 곳에서 개포 우성 4차 아파트 가는 게 48,000원이 떠 있거든요. 근데 9시 출발이에요. 이거를 키울까? 가면서? <laughs> 요걸로 일단 생각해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크면 어떡하지?
에이씨, 법인콜이네. 네, 여보세요. 제가 전동 휠이 있습니다. 아, 이거 55,000원 돼서 잡았거든요? 아, 근데 법인콜이네. 이러면은 말렸습니다. <laughs> 왜냐면 아까 빠져나갔으면 벌써 스타필드 쪽 빠져나갔을 텐데 지금 이것 때문에 역으로 다시 돌아온 거거든요? 에이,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러면 다시 부지런하게 다시 그 스타필드 쪽 있잖아요? 그쪽으로 빠져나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나가는 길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창우동에서 뜬 콜이에요. 어차피 제가 스타필드 쪽 나가는 곳에서 뜬 콜이고, 어디 가는 콜이냐면은 그 아산 배방읍을 갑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2.5km고 운행시간은 1시간 25분 찍히거든요. 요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는데요, 개포동 가는 것보다. <laughs> 자, 요걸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요 밑으로 가는 길이네? 좀 무섭네. 오, 뭐야 이거. 아씨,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오늘 고생하네. <laughs> 암튼 그래서 저는 일단은 배방읍 가는 콜을 잡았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따당 콜을 잡으면은 너무 나이스할 것 같긴 합니다. 어? 여기가 아니야? 일로 가는 거 아닌가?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은 저는 배방읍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Go go! 여기 아닌가? 길이 뭐지? 이 밑에 길이 따로 있나? 아, 여기 있네. 이렇게 밑에 길이 있구마이. 근데 무섭구마이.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근데 저는 바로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을 잡았는데 바로 여기 한 300m 떨어진 데서 뜬 콜을 잡았고요. 여기 바로 여기서 공도읍으로 갑니다. 공도읍이긴 한데 그렇게 막 번화가 쪽의 공도읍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운행시간을 찍어보니까 운행시간이 48분 찍히네요. 공도읍을 가는 거고, 공도읍에서도 그렇게 막 번화가 쪽은 아니다 보니까 거기서 라이딩해서 뭐 나오면 되겠죠. 뭐 장비가 있는데 뭐 쫄릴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나이님들, 손님은 여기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 바로 공도읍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당치고 올라가는 건데 바로바로 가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콜이 없었어요 여기. <laughs> 동네 콜 2개밖에 못 봤어. 그러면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공도읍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아, 오줌 마려운데? <laughs> 한 번 더 참아야 되겠구만.
연달아 운전하니까 <laughs> 피곤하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20분이고요. 저는 여기 공도읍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그 공도읍에서 롯데마트 있는 데 있잖아요. 그쪽 라인의 아파트거든요. 그래가지고 공도읍 번화가까지 나가려면은 3km 정도 라이딩을 해야 됩니다. 뭐 용이동까지 가려고 하면은 5km 라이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기 나왔으니까 푸단 하나밖에 없지만 <laughs> 요거 하나 딱 쓸 때가 된 것 같아서 이거 켜놓고 일단 공도읍 쪽으로 라이딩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공도읍에서 7개동 가는 게 2만원에 떠 있는데 이거는 너무 양아치 콜이에요.
엎드려 뻗쳐.
너무 말이 안 되는 단가의 콜이어서 이거는 거는 그냥 패스하고 제가 갈 수 있는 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목표가 순수익 20만원이었는데 지금 거의 찍기는 했거든요. 한 25,000원짜리 하나만 타도 목표 금액은 찍는데 제가 있는 곳이 안성이니까 공도읍이니까 목표 금액보단 더 찍겠네요. 한두 콜 더 타면은. 일단은 다음 콜 잡으러 가보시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저는 여기 공도읍으로 번화가 쪽으로 나가고 있었는데요. 여기 공도읍 CU 편의점에서 기산동, 그러니까 병점 쪽 가는 콜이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이게 <laughs> 잡고 나니까 법인콜이에요. 그래서 아, 짜증나 이랬거든요. 금액대도 솔직히 법인콜 단가는 아니었는데 일단 법인이라고 써있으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짜증나 이랬는데 거기에 전동휠 킥보드 가능 이렇게 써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물어보니까 손님한테 한 번 더 여쭤보니까 괜찮다고 하네요. 빨리 와달라고만 하네요. 그래서 요 콜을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기산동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운행시간 35분 찍히니까 조금 더 빨리 도착하면 좋겠지만 35분만 걸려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사나이님들 이 콜로 목표도 달성하고 위쪽으로 올라가고 나이스합니다. 기산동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7분이고요. 저는 여기 기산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 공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여기를 너무 많이 돌았어요. <laughs> 조금 오래 걸렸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왔고, 여기는 말 그대로 여기 기산동 봐도 되고 병점 봐도 되고, 아니면 동탄 쪽 라인 개나리공원 그쪽 봐도 되고, 라이딩에서 망포로 들어가도 되고, 망포 들어간 김에 인계동까지 가도 되고 <laughs> 다 됩니다. 자, 이제 복귀콜 라인 12시 18분이니까 복귀콜 라인으로 잡을 생각이긴 한데, 수원 정자동 가는 게 25,000원에 세교동에서 떠있네. 너무한 거 아닌가? 여기서 오목천동, 영화동? 이거 갈까 그냥? 아씨, 금액 너무 싼데? 여기 병점에서 영화동 가는 게 18,000원에 떠 있는데 이거는 너무하고 20,000원으로 올랐네. 안돼. 25 주면 내가 간다. 23,000원? 2,000원 더 올려. 아, 이거 가도 되는데 20분도 안 걸리는데 빠지겠다 이거는.
정답입니다.
오늘 정말로 쉬지 않고 잘 탄 것 같아요. 아산 내려갔다 올라온 것도 잘한 것 같고, 뭐 전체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스무스하게 장비 기사가 잘 탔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정말로 콜 켜고 잡은 게 저번에 중간에 한번 한 콜 정도 탄 거 말고는 거의 한 달 가까이 된 상태에서 콜을 탔는데도 콜을 잘 준다. 우만동, 아, 이 땅기 잡혔네. <laughs> 우만동을 내가 잡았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콜은 잘 주는 것 같아요. 사나이 모빌리티 어플이 좋아서 그런가? <laughs> 막 열애. 아무튼 자, 저는 꾸준하게 이제 다음 주부터는 꾸준하게 열심히 나와서 일을 할 예정이니까 다음 주에는 제가 아마 위페드를 한번 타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차 트렁크에 위페드 한 대가 있거든요. 그 내용은 다음 주에 자세히 한번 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기서 추가 콜 타게 되면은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짧고 굵게 잘 탄 것 같아요. 만족스럽기도 하고 여기서 복귀콜까지 하나만 더 타면 너무 좋을 것 같죠? 혹시나 대리운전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사나이 모빌리티 쪽에 문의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벤트도 계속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벤트 혜택도 받으시면서 사나이 모빌리티와 함께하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Your heart. Don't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ning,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